자, 마지막 혈관 속 독소의 정체 보겠습니다. 보시면 끈적끈적한 피.
네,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듣기로는 지난 시간에 몸에 수분이 많이 배출되면 피가 끈적끈적해졌다고 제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말도 맞습니다. 근데 오늘의 정답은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이유는 바로 당분 때문입니다. 혈액에 떠다니는 이 포도당이 많게 되면 끈적끈적해지면서 이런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혈액에 당분이 <coughs> 죄송합니다. 당분이 많다면은 그 합병증으로 당뇨병이 걸린다는 소리세요?
네, 맞아요. 이 당뇨병이라는 게 혈관 안에 떠다니고 있는 이 혈액이 원래는 세포로 들어가서 에너지원으로 쓰여야 되는데 이런 인슐린의 고장이 남으로써 혈관 안에 혈액에 떠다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거죠.
아, 근데 이 끈적한 혈액이 혈관 벽을 손상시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끈적끈적한 혈액은 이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서 머리카락 그리고 손톱, 발톱을 제외한 모든 곳에 혈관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고혈당은 전신을 망가뜨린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맑은 피가 전신에 퍼져야 되는데 쫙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 이게 끈적끈적해져서
네.
네.
말초까지 안 가는 거죠. 그러면 그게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당뇨병이 발생하게 돼서 이제 혈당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 몸 곳곳 다른 이제 여러 장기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특히 당뇨병을 오랫동안 앓은 경우에는 특히 신장, 그리고 눈, 그리고 신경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또 이제 고혈압과 동맥경화증이 발생해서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엉겨붙은 피떡, 혈전, 그다음에 그 기름진 피, 끈적끈적한 피 이런 것들이 결국은 혈관을 막게 만드네요.
네. 피.
네.
그렇죠.
네, 이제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낡고 이제 오래된 그런 수도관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이제 여기 모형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 모형에 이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같은 노폐물들이 이렇게 안에 쌓이게 되면요. 이제 녹슨 수도관처럼 이렇게 혈관이 좁아지거나 또 울퉁불퉁하게 파손된 도로처럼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당연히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특히 혈관 분포가 많은 우리 몸의 뭐 심장, 신장, 그리고 뇌혈관 같이 이렇게 주요 장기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면 심한 경우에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아, 무시무시하네요.
네. 그렇죠.
저게 막힌다.
네, 또 특히나 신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모세혈관들이 많이 모여서 사구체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동맥경화가 생겼을 때 특히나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럼요. 이 혈관은 이렇게 피부는 이렇게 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뭐가 괴사가 생겼는지 뭐 뻘건지. 근데 혈관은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이 혈관 상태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혈관 나이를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앞에 이제 판넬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이제 거기서 이제 항목에 해당되는 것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항목을 불러드릴게요.
네.
네. 하루에 담배를 한 갑 이상 피운다. 일주일에 술을 3번 이상 마신다. 음식을 밤늦게 자주 먹는다. 기름진 육류 위주로 식사한다. 음식을 급하게 먹고 과식하는 편이다. 인스턴트 식품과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는다. 식사를 불규칙하게 한다. 음식을 짜게 먹는 편이다.
아, 단데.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
이것도인데.
네, 사소한 일에도 자주 흥분하고 화를 낸다.
맞는 것 같은데.
화는 없어요.
네, 밤을 새워서 일할 때가 많다.
네.
네, 몸살 기운이 있어도 무리해서 일을 하는 편이다.
그렇지, 무리해야지.
네, 손발이 차고 저린 느낌이 있다.
이거는 그렇죠.
아, 저린 느낌은 있는데.
네, 건망증이 심하거나 기억이 깜빡깜빡할 때가 자주 있다. 네, 마지막으로 부모 형제 중에 심장병, 뇌졸중 등 심뇌혈관 질환 병력이 있다. 다 체크하셨나요?
야, 예.
전에 그랬으면 지금 안 하면 돼. 지금 기준인 거죠?
네, 지금
여덟.
현재 상태.
네, 현재 상태로요.
지금 나이가 제가 31살인데.
네,
나이를 쓰면 되는 거죠.
네.
네, 이제 각 항목당 1점씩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제 0에서 4점이면 실제 나이 써주시면 되고 5에서 10점 해당되면 실제 나이에서 플러스 10, 그리고 11점 이상이면 플러스 20을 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네네.